김대범 소극장 공감 개그. 김대범 소극장 공감 개그. 뭐게요?
비둘기 소리.
비둘기 소리.
곽범이 후배들 싸대기 때리는 소리입니다.
알지 알지.
야, 말이 때렸어?
네, 다음 소리 틀어주세요.
어떻게 때려야 저런 나랑 극장 생활을 같이 안 했는데.
네, 다음 거 한번 틀어주세요.
사 구째 남았습니다. 이대호 원아웃 주자 만루. 정확한 경기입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좌측 담장.
무슨 소리게요?
후배 때린 소리.
맞춰서 지금 표정 어두워지네.
후배 때린 소리 one two three 때 쓰리 때 꺾어야지.
구 회 말 투아웃 이대호가 홈런 치는 소리였습니다.
지랄.
저 여기 총 있어?
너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아 이게 아, 아 이게 뺨 때리는 소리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서 때린 거야.